전세계 가장 희귀한 천연기념물 TOP 5. 1. 와폴레 폭포. 세계에서 가장 작은 섬나라 중 하나인 나우루에 존재하는 전설적인 폭포입니다. 비가 올 때만 아주 짧게 나타나는 환상의 폭포로 존재 자체를 본 사람이 극히 드뭅니다. 위치도 극비에 가까워 일부 원주민들만 그 정확한 장소를 알고 있다고 전해집니다. 2. 다로 카르스트 숲. 베트남 석회암 봉우리 위에 형성된 고대 숲으로 세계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독특한 생태계를 가졌습니다. 단 한 번의 강풍에도 지형이 변할 정도로 섬세하며 접근이 거의 불가능한 지역에 숨겨져 있습니다. 과학자들도 일부 구역만 탐험했을 정도로 미지에 쌓여 있습니다. 3. 핑크 호수 힐리어. 호주에 있는 선명한 분홍빛을 띠는 신비한 호수로 그 색이 물을 떠내어도 사라지지 않습니다. 정확한 색깔의 원인은 아직 완벽히 밝혀지지 않았으며 세계적으로도 유일한 자연현상입니다. 주변 생태계가 극도로 민감해 일반인의 접근이 철저히 통제되고 있습니다. 4. 모부프 미라지. 나미비아에 있는 해가 질 때만 극히 짧은 순간 사막에 나타나는 거대한 물거울 현상입니다. 수백 년 동안 사막 유목민들 사이에서만 전해져 내려왔으며 과학적으로도 거의 기록이 없습니다. 정확한 장소와 시간에 맞춰야만 볼 수 있어 사진으로 남긴 사례도 극소수입니다. 5. 투아타라. 뉴질랜드에 있는 약 2억 년 전 공룡시대부터 살아남은 살아있는 화석입니다. 외형은 도마뱀과 비슷하지만 전혀 다른 고대 생물로 전 세계에서 뉴질랜드 일부 섬에서만 서식합니다. 개체수가 극히 적어 철저한 보호 아래에서도 멸종 위험이 끊임없이 제기되고 있습니다. 구독하시면 매일 더 흥미로운 영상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.